여러분, 제가 드디어 파트너 크리에이터가 됐습니다. 제가 현재 랭킹 4위에 있는데 여러분들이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서 저를 이제 팔로우하게 되면은 아래 챌린지에 달성을 해서 포인트를 쌓고, 그리고 이 포인트로 여러분들이 지금과 같은 보상을 챙겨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못해도 11위 이하가 되더라도 여러분들이 블루 크리스탈 3000개, 인게임 쿠폰 1만원권 2장을 가져가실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공약은 없대희라.
위카츠의 눈바람을 맛보게 해줄게. 추위가 밀려올 거야. 그건 안 통해. 차가운 얼음처럼. 그건 안 통해.
됐어.
차가운 얼음처럼. 차가운 얼음처럼. 차가운 얼음처럼. 한 번 더 받으시죠. 고요한 눈처럼. 차가운 얼음처럼. 차가운 얼음처럼. 차가운 얼음처럼. 겨울의 숨결이여. 차가운 얼음처럼. 깨끗이 만들어드리죠. 얼음처럼. 차가운 얼음처럼. 만들어드리죠. 얼음은 무자비하고 내 몫을 못하는 걸 보여드리죠. 쓰러지게 되지 않을 거예요. 뭐하고 있는 거죠? 고요한 눈처럼. 위카츠의 겨울은
자, 일단 시작 괜찮아요.
차가운 얼음처럼. 차가운 얼음처럼. 차가운 얼음처럼. 차가운 얼음처럼. 깨끗이 만들어드리죠. 차가운 얼음처럼. 깨끗이 만들어드리죠. 얼음처럼. 차가운 얼음처럼.
이거를 이때 때려야 되나?
깨끗이 만들어드리죠. 방심하군요. 차가운 얼음처럼. 차가운 얼음처럼. 얼음은 무자비하고 냉혹하지. 얼음은 무자비하고 냉혹하지. 차가운 얼음처럼. 당신의 차가운 얼음처럼. 차가운 얼음처럼. 당신의 죄를 씻겨내겠어요. 얼음처럼. 당신의 죄를 정화해드리죠. 얼음처럼. 위카츠의 겨울 지금 차가운 얼음처럼.
자, 브레이크.
차가운 얼음처럼. 차가운 얼음처럼. 당신의 죄를 씻겨내겠어요. 차가운 얼음처럼. 차가운 얼음처럼.
자, 이제 걸린다. 좋아, 간다.
쏟아져. 선을 보호하고 고요한 눈처럼.
아, 약간의 딜 로스.
차가운 얼음처럼. 깨끗이 만들어드리죠. 겨울의 숨결이여. 씻겨내겠어요. 차가운 얼음처럼. 깨끗이 만들어드리죠. 차가운 얼음처럼. 겨울의 숨결이여. 깨끗이 만들어드리죠. 차가운 얼음처럼.
당신이 지키는 걸 보여드리죠. 차가운 얼음처럼. 한 번 더 받으시죠. 고요한 눈처럼. 그러라. 제가 없어도 잘 지낼 수 있겠죠?
깼다, 이건 100번.
차가운 얼음처럼. 정화시켜드리죠. 차가운 얼음처럼. 정화시켜드리죠. 얼음처럼. 차가운 얼음처럼. 깨끗이 만들어드리죠. 차가운 얼음처럼. 제게 맡기세요. 차가운 얼음처럼. 차가운 얼음처럼. 씻어내겠어요. 차가운 얼음처럼. 깨끗이 만들어드리죠. 차가운 얼음처럼. 차가운 얼음처럼. 수위가 밀려올 차가운 얼음처럼. 얼음은 유자되어도 내
왜 안 죽어? 깼다. 야, 3분 이내 깼다. 존나 잘했다.
제가
아, 마지막에 약간 꼬였어요. 한 7초 정도 더 땡길 수 있었는데. 그쵸? 3분 3개 나이스. 야, 3개 타가자. 게이드. 나이스. 600 다이아에다가 주간보상 300개. 게이득. 이거지. 이거지. 야, 3별 잠깐만. 기록 보자. 역시 파투스는 쉬워. 버투스, 파투스래, 버투스. 2분 46초. 내 스펙에 요 정도면은, 어우, 14레벨. 나도 50레벨이면 여러분들, 야, 나도 더 올라갈 수 있다. <laughs> 야, 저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나 2분대 가능해. 나도, 스펙 이 정도면 내 컨트롤이면 가능해. <laughs> 가볍게 일단 스펙 보여드리자면, 일단 성급 요거, 예, 45,000에 공격력이랑, 치명타 확률 요 정도랑, 성물은, 네, 1성입니다.
곤란하네요. 이건 마법서에 나와 있지 않았는데.
요 정도고, 장비는 뭐, 요거 브레이크랑, 아, 여기 다 있네요, 여기. 요렇게 있죠, 요렇게. 물피해 증가, 치피 증가, 뭐, 요렇게고. 그 다음에 저는 입마궁수로 하는데, 입마궁수가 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기술은 저는 50레벨이 안 돼가지고, 예, 12밖에 안 됩니다. 데이나 같은 경우는 요거죠? 5성. 성물은 요거. 아, 요걸 강화시켜야 되는데. 장비는 이제 요겁니다. 치명타 발생 시 6초간 아군의 치명타 확률 6% 증가. CP 공격력이랑 공격력 요렇게, 예, 요렇게 해놨고, 그리고 사자머리 기사죠, 역시. 기술 같은 경우는, 예, 본버만 좀 강화를 많이 해놨고, 해방은 역시 마지막으로 이제 그레이스. 여러분들 제압기사를 쓰는 것보다 그레이스를 해가지고 딜을 넣는 게, 공격력 버프 증가시켜주는 게 훨씬 더 많이 나옵니다.
이곳은 정말 따뜻하네.
루나가. 여러분들 제가 실험했어요. 그래서 그레이스는 요 정도고, 성물은 요거, 장비는 요건데, 아, 장비를 지금 제가 좀 바꿀까 고민 중이에요.
각으로 신성력을 얻었다고 해도 저는
바피감. 이 바피감 말고 사실은 이 공격력 쪽 가야 되거든. 근데 공격력이 없어요. 이거밖에 없어. 그래서 박기가 좀 애매해가지고 안 박았는데 사자를 좀 박아 놓을까? 요것도 좀, 예, 공격력이 없죠. 아이템이 적당하지가 않아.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막고, 이제 귀걸이는 요렇게 링크 중 조작 중 기사의 피해량이 9% 증가합니다. 야, 근데 요것도 괜찮다. 기력을 회복시켜주니까. 근데 피해량이 더 좋다. 예, 피해량이 더 좋다. 그래서 요 정도면, 예, 여러분들 뭐 충분히 균열을 깨고도 남으니까 루나 화이팅! 스칼렛 버려! 루나 화이팅! <laughs>